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 오디지사의 모비우스 게이밍 헤드셋인데요. 먼저 구성품을 확인하고 일반인 사용자의 눈높이 입장에서 제 주관적인 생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쉐라자드에서 구매했고요. 박스 겉면에는 쓰리디, 칠 점 일 채널, 오디지, nx 등 특징이 적혀 있습니다. 일 년 에이에스를 해준다는 제품 보증서입니다. 제품의 퀵 가이드와 오디지 회사와 모비우스를 소개하는 책자가 들어있습니다. 내부엔 제품 사용 설명서와 제품의 안전 지침서가 들어있습니다. 퀵 가이드부터 시작해서 사용 설명서가 많아요. 그 이유가 이 헤드셋에 여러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작법도 복잡한 편입니다. 하지만 익숙해지기까지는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모비우스의 소프트 파우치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본체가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작은 상자에는 삼 점 오 파이 마이크와 짧은 유에스비 C 케이블, 억스선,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모비우스 본체인데 헤어밴드 부분이 아주 유연합니다. 이 헤드셋의 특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쓰리디 헤드 트래킹 기술, 평면 마그네틱 드라이버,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무선, 마지막으로 가격 끝판왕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오디지라는 음향 전문 회사에서 내놓은 게이밍 헤드셋인데요. 되게 재밌는 말이 많아요. 뭐 옛날 방식의 평면 마그네틱 드라이버로 백만 원짜리 헤드폰을 만들고 더 개발하고 발전해서 육백만 원짜리 헤드폰을 만들더니 그리고 마침내 만든 것이 오십만 원짜리 게이밍 헤드셋이다. 오디지 헤드폰은 대부분 미국에서 수작업으로 진행되지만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작합니다. 오디지 제품들은 현존하는 헤드폰들 중 최고 수준으로 특히 저음역의 깊이는 어떤 메이커도 흉내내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디지사의 하드웨어 쪽은 충분한 기술이 있고 쓰리디 서라운드 공감각 등의 소프트웨어 기술에 특출한 waves사와 협업하여 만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현재까지 국내 유통된 헤드 트래킹 기술이 들어간 헤드셋, 헤드폰으론 이 제품만이 유일하답니다. 그만큼 여러 기술이 들어간 헤드셋인데요. 먼저 쓰리디 헤드 트래킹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헤드셋이 일 초에 천 번을 헤드셋의 위치를 스캔해서 소리의 진원을 고정시켜주는 기술인데요. 헤드셋을 쓰고 고개를 돌리면 정면에서 소리가 나듯이 소리 진원의 방향을 일정하게 잡아줍니다. 요 쓰리디 버튼을 눌러서 센터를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헤드셋을 쓰고 위 혹은 아래를 향하고 쓰리디 버튼을 눌러서 센터를 지정해주면 소리 진원이 위 혹은 아래로 바뀝니다. 이 기술이 처음에 헤드셋을 썼을 때는 무척 신기했었는데 이게 점점 익숙해져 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처음에 썼을 때는 무척 신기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에서 room ambience를 조정하여 실제 내가 있는 울림이 있는 방 크기를 조절하듯이 울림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운드 프로파일에서 정해준 이큐 preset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 헤드셋의 단점 중 하나는 이큐를 내가 세세하게 조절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 특징이 어, 평면 마그네틱 드라이버인데요. 일반적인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차이를 정확히 모르면은 청음을 해보았을 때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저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헤드셋, 헤드폰은 대부분이 다이나믹 드라이버인데요. 이러한 드라이버는 볼록한 원형의 진동판이 진동을 하면서 소리를 내는데 그 진동이 의도치 않은 곳까지 진동을 일으켜서 신호가 없는 구역에도 진동이 생겨 외곽 쪽에 왜곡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넓고 평평하고 얇은 진동판 전체가 소리를 내면서 진동을 하기 때문에 왜곡 현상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생각하면서 청음을 하면 뭔가 고급스러운 음향을 듣고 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보통 대부분의 저가형 게이밍 헤드셋은 저음을 강조한 게 느껴지지만 이 헤드셋은 어, 음악 감상용 헤드폰 느낌이 납니다. 저음을 강조하지 않고 모든 음역대가 골고루 느껴집니다. 또 이 헤드셋이 블루투스 무선을 지원하는데요. 블루투스로 연결했을 시에는 약간의 delay가 느껴집니다. 사운드 플레이가 중요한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유선으로 사용하는 걸 권장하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이 지원하는 단자가 많은데요. 블루투스까지 해서 유에스비-C 타입 그리고 억스까지 지원합니다. 지원하는 입력 단자는 억스, 유에스비-C, 블루투스 이렇게 세 가지인데 유선 사용 시에는 억스선보다 유에스비-C 연결을 추천합니다. 또한 여기 헤드셋 안에 자체적으로 앰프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따로 앰프에 연결하지 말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 헤드셋의 단점으론 이큐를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세세하게 설정을 하지 못한다는 점과 마이크의 음질은 좋지만 수음 크기가 정말 낮습니다. 블루투스로 연결 시 마이크가 간헐적으로 끊긴다고 합니다. 이 문제는 앞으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 개선되어야 할 사항 같습니다. 또한 무선을 지원하지만 무선으로 이용할 시 latency가 발생하고 가상 칠 점 일 채널이 아닌 이 채널로 잡히며 하이레스 기능은 사용 못합니다. 하지만 쓰리디 기능은 무선에서도 작동합니다. 무선 헤드셋이라기보단 유선 헤드셋에 스테레오 무선 기능이 추가된 헤드셋이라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폰과 게이밍 헤드셋 헤드폰은 서로 추구하는 목표가 다릅니다. 이어폰 같은 경우는 고막과 가장 가까이서 소리를 전달하기 때문에 가장 섬세하고 직관적인 소리가 들립니다. 오로지 직선 방향으로 소리가 나아가기 때문에 소리 크기로만 공간을 표현해야 하므로 공감각을 만들어내기 힘듭니다. 게이밍 헤드셋은 공간 표현에 초점을 두었는데요. 음질보다는 공간을 확장하고 방향 구별에 용이하게 설계합니다. 소리만으로 게임 속 공간에 내가 들어가 있게끔 느껴지도록 하는 것이 게이밍 헤드셋의 궁극적 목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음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헤드폰은 음질과 공간 표현 양쪽의 밸런스를 맞춘 음향기기입니다. 모비우스 같은 경우는 게이밍에 적합한 특출난 공간 표현력과 좋은 음질 표현력의 올라운더 헤드폰입니다. 여기서 모비우스는 마이크가 추가된 헤드폰과 같다고 봅니다. 정리를 하자면 저는 모비우스 제품을 자연스러운 소리를 원하며 유선 사용에 제약이 없고 마이크 사용을 목적으로 이 헤드셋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아닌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많은 커뮤니티에서 이 헤드셋을 사용함으로 헤드셋, 헤드폰은 종결하여 기존의 것들은 처분했다 라는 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비록 비싼 헤드셋이지만 많은 기능들과 새로운 신기능을 겸비한 올라운드 헤드셋으로 더 이상으로 지출을 막는 것이 어찌 보면 돈을 절약하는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모비우스 제품의 리뷰를 준비하면서 헤드폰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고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그러면서 저도 헤드폰에 좀 빠진 것 같습니다. 다음 리뷰 제품도 헤드폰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